머리를 비우세요.
머리를 비우세요. 아, 공삼 천보가 아니구나. 그냥 공삼이구나. 식물 할게요. 전투의 함성. 왜 선택이라고 쓰지? 왜 굳이 이렇게 하냐? 그냥 불안 이런 거에 혜택 받으라고 이렇게 놓은 건가? 선택은 전함이 아니긴 한데. 근데 이렇게 낼 거면 그냥 선택으로 내지. 사람 보기 귀찮게. 야, 방근을 차도 있어? 오우. 오우. 아, 석탄 진짜 겁내 무섭다. 진짜 석탄 개짜증나는데 이거. 와, 다 잡네? 야, 이걸 다 잡어? 에쇼 나가면 되려나? 이게 정확히 뭔 텍스트야? 내 덱에 있는 모든 하수인이 한 종족을 공유하면. 와우. 진짜 석탄 없어서 다행이다. 이거 무종족은 안 치나 보네?
내 양모는 전쟁을 바라지.
음.
그들의 계획에 너는 없다.
어, 뭐야. 무종족도 되네? 어, 어, 야수만 주는 게 아니구나. 그냥 모든 이 버프구나.
위험은 늘 무릅쓸 가치가 있죠.
무친. 뭐 이겼네? 야, 에쇼 한 방에 역전하네? 어? 네. 에쇼 한 방에 역전하네? 발견량의 칼라사의 이야기 개구려 보이는데. 뭐야? 와, 질풍. <laughs> 아, 또 속공 발렸냐? 아, 진짜. 씨. 그지 같아만 발려주네.
아, 조눈주민 딸깍을 못 막아. 이 지는구나. 아니, 짱용술 나와주세요. 짱용술. 짱용술. 어, 그래. 너도 나쁘지 않다. 질풍 맛을 봐라. 까비. 킬이 안 나오네. 아, 이러면 안 죽잖아. 아, 질풍 주면 킬인데. 안시.
가까이 오렴, 동물 친구들.
잠깐만, 이거, 아, 딜이 안 나오네? 어, 이러면 나온다. 아, 코스트가 안 되네? 아, 나오는구나.
끝났군요.
끝났군요.
그대가 이겼습니다.
그대가 이겼습니다. 좋습니다. 맞아. 이쁜데? 밥은 먹으면서 게임하는 거.
가까이 오렴, 동물 친구들.
방종하고 먹습니다. 음. 안녕, 안녕. 오! 첨보독성. 건강보단 방송이지, 얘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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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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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아니, 도대체 몇 개를 쓰는 거야? 짱용술! 까비.
다음에 어떻게 죽었더라? 진짜 휴가를 올 걸 그랬네.
네, 거미대가 애매함. 템포 솔직히 다 뺏기는 거라. 와, 짱용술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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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
도태해야겠군.
퀘스트 좀 살려다오. 뭐야, 낚싯대?
몽환 숲을 위하여. 몽환 숲을 위하여.
도대체 뭐 영어 쓰는 거야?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네. 이번 캐 그냥 전부 공통으로 영코의 시전치 힐드로. <laughs> 퀘스트가 약하긴 해. 야, 들어가자. 짱용술 들어가자. 아, 봉제 인형 이제 나오는 꼬라지.
그 하수인 이미 공격해버려.
다음 턴에 봉, 부선조정 캠퍼스 하우스로 갑니다. 알레코가 미니팩 때 퀘스트 개초딩 지원 카드 줄 거임. 막 갑자기 이코 하수인 내면 퀘스트 조건 하나를 달성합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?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으악, 조는 주민이라 하지 마, 말아다오.
끝났군요.
나이스.
그대가 이겼습니다.
내 otk 개잘 패네. 아 그래, 너로 나가자. 삼 조? 삼 조 너무 템포 뺏기는데?
시간이 얼마 없네.
아, 삼 조 들고 갑시다. 그냥 이코에 얘를 내요. 이건 너무 템포 뺏겨서 나중에 코스트 없을 때 찾는 식으로 하죠. 코스트 남을 때. otk 사제도 솔직히 그냥 멀록기사랑 주전자 사제 패려고 나온 아기들. 네, 그렇긴 하죠.
숲을 위하여.
이거 휴면도 아군 야수라고 쳐주나? 휴면 상태에서? 왠지 안 쳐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? 아니요, 안 들어가요. 광역 버프는 안 들어가. 이거 탐조도 안 받아요. 만약에 잠든 약이 덱에 있어서 넣는다 하면은 탐조도 안 받음. 이거요? 뭔지 생각은 나는데 까먹음. 네, 그러니까 따따다 따따다다 빠빠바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.
몽환 숲을 위하여. 그 하수인 이미 공격했네.
다음 턴에 짱용술 갑시다. 찾아왔다. 어, 얘가 아니네? 일단 치고
몽환 숲을 위하여.
짱용술. 어, 뭐야, 딱댐이네?
준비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